안녕하세요, 콜마입니다. 과연 현존하는 최강의 검사덱은 무사시일까요? 무소과금러들은 어떤 검사덱을 세팅해야 좀 안 맞고 다닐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현재 존재하는 검사 전설 영웅은 열다섯 명이고 그 중에서 통솔 계열이 네 명, 용사 계열이 일곱 명, 지략 관련 영웅이 네 명이 존재합니다. 우선 무과금이 할 수 있는 검사덱은 통솔의 전설 삼연걸 검사덱입니다. 근데 이거는 키우기도 아깝고 투자하기도 애매하고 무과금이라서 할 건 없고 저는 개인적으로 무과금도 이건 좀 비추하지 않나 싶습니다.
皆が嫌 がるところでの 我慢があったればこそ。
무력 보너스를 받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요. 세 영웅 모두 무력 포인트가 영 점 칠칠, 영 점 칠칠, 영 점 칠오로 수치 증가도 약하고 승급 시 무력 포인트도 일 포인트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할 게 없다 아니면 비추이긴 합니다.
必死に人の一生は重荷を 負うて遠き道。これ もまた皆が嫌がるところでの我慢があ ったればこそ。
자, 그럼 무과금은 뭘 키워? 용사 계열로 가는 게 좋겠죠. 조세핀, 디와드, 함무라비나 하랄 키우는 게 좋습니다. 조세핀이 힐러 겸 딜러라서 기본 무력 스탯은 약하지만 그래도 초반에 삼성 이상 찍을 수 있고 디와드도 이벤트로 삼성 이상 찍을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은 조합입니다. 디와드의 고유 스킬인 고귀한 은총의 데미지를 증가시키고 싶으면 함무라비를 키워서 괴멸, 괴멸 효과를 극대화시키면 되고요. 조세핀의 스킬 데미지를 높이고 싶다면 하라를 세팅하시면 됩니다. 함무라비는 영 점 팔사, 하라는 영 점 팔오로 무력 차이도 크게 나지 않기 때문에 두 영웅 모두 괜찮습니다. 단 함무라비는 공성용으로 강력하고 하랄은 검사, 기마, 스왑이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과금러들은 어떻게 세팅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지략 검사인 손자 미쳤죠. 손자는 모든 스킬 데미지가 책량 포인트로 카운팅이 되는데요. 레벨업을 할 때마다 일 점 일칠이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승급 시에도 이, 이, 이 점 오, 삼씩 올라가는 에스에스급 티어고요. 오 성까지 찍게 된다면 스킬 데미지가 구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발동 확률도 육 퍼센트가 증가하게 돼서 어마어마하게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같이 덱을 구성하는 페리스 사 세와 테오도라도 책량이 영 점 팔사로 높기 때문에 잘 키우기만 하면 어마어마하게 아프고 뒤에서 페리스와 테오 두 영웅이 회복까지 해줘서 아프면서 오래 버티는 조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점은 세 영웅 모두 다 과금 영웅이라서 키우기가 빡십니다. 손자는 돌림판, 페리페와 테오도라는 영웅 원정에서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나마 영웅 원정은 최고의 가성비라서 시간을 두고 키울만 하지만 돌림판은 중고과금러의 영역이라서 저도 좋은지는 알지만 못 키우고 있고 손자 지금 명함만 팠습니다. 자, 다음은 무사시 덱이죠. 삼성 이상 가기 부담스러우면 명함만 파도 됩니다. 실제로 제가 화목란 삼성인데 무성가도 싸워봤는데 제가 이기긴 하는데 그렇게 대박날 정도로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영웅의 레벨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무사시는 모든 스킬이 무력 데미지를 입히고 상대방 스킬딜 감소 디버프와 아군 무력 영웅 스킬을 즉시 발동시키기 때문에 엄청 좋은 영웅인데요.
Tak ada negeri yang terlalu luas atau terlalu jauh untuk ditaklukkan.
트리브아나와 같이 쓰게 되면 시너지가 좋습니다. 트리브아나는 지휘관의 고유 스킬의 발동 확률을 높여주고 지휘관이 세 번 스킬을 발동할 때마다 병력을 회복하기 때문에 무사시와 트리브아나의 거의 고정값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트리브아나의 무력도 영 점 구오로 높은 편이고 승급 시 무력 포인트도 이 포인트 올라가는 에스에스급 티어입니다. 여기서 콘스탄티노 대제까지 해주면 거의 완벽에 가까운 조합인데요. 콘스탄틴의 고유 스킬은 무사시의 스킬을 시전할 때마다 받는 데미지를 줄여주고 병력 회복까지 해주기 때문에 전투의 지속성을 늘려줍니다. 전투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든 데미지를 지휘관에게 맞춰서 세팅을 하거나 확실한 세컨드를 주는 게 좋은데요. 무사시 조합은 무사시의 능력을 극대화시킬수록 좋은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무사시도 콘스탄티노 대제도 브이아이피 영웅이라서 성장시킬 때 어마무지하게 돈이 들어가고 브이아이피를 올려야 된다는 크나큰 단점이 있습니다. 트리브아나도 돌림판 영웅이라서 키우기가 엄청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소과금로는 무사시 뽑고 트리브아나 넣고 서브 딜러로 디와드 넣어도 괜찮고요. 만약에 트리브아나 뽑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디와드 넣고요. 디와드 능력을 극대화시켜 주려면 함무라비 넣으시고요. 함무라비보다는 하라를 넣어서 무사시 능력을 좀 더 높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강의 검사 덱은 아서왕인데요.
Knights, the gift of freedom is yours by right, but the home we seek resides not in some distant land.
아서왕은 그냥 패스하죠. 서버에 몇 명 없잖아요. 전 서버에 몇 명이 없잖아요. 그쵸? 그냥 구경만 하면 무력이 일 점 삼삼이고요.
It's in us and in our actions on this day.
수비가 일 점 영삼. <laughs> 책력까지, 책략도 일이고 공성도 영 점 구육입니다. 거의 뭐, 예, 엄청 좋죠. 엄청 좋습니다. 일단 스킬들도 예술이고요. 일단 스킬들도 뭐 자기 버프까지 주고 무력, 수비, 책략 포인트를 올려주는 자기 버프까지 주고요. 데미지도 좋고요. 승급을 할 때는 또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무력이 올라가서 그냥 미친 애입니다.
Yours by right, but the home we seek resides not in some distant land. It's in us.
자, 여기까지 지금까지 나온 검사 덱을 알아봤는데요. 더 궁금한 내용이나 알고 싶은 내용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럼 전장에서 만나요. 안녕.